벌써부터 자유발언을 신청하신 분이 계십니다. 누구신지 아시죠? 네, 우리 힐링캠프 최하영님으로부터 자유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그냥 이게 대중들 앞에 서서 얘기하는 거 잘 못해서 적어왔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는 문학인으로서 여성 농민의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는 진천 군민입니다. 진천 비상행동 자유발언을 통해 꼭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남태령 대첩의 승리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녹두장군 전봉준의 정신을 계승한 전봉준 투쟁단이 약 일주일에 걸쳐 각처에서 트랙터를 끌고 내란수괴 윤석열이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버티고 있는 한남동 관저로 향하던 중 남태령에서 경찰 기동대의 저지로 아스팔트 위에서 칼바람을 맞으며 오도가도 못한 채 28시간가량 길위에서 밤을 꼬박 세우게 된 사건을 해자되는 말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현장에는 우리 진천 지역에서도 유주영 여농회장님을 비롯한 다수의 농민들 분께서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실시간으로 영상을 통해 보며 가슴을 졸여야 했습니다. 이 무도하고도 파렴치한 정권이 경찰 저지를 통해 어떻게든지 긴박한 상황을 연출하여 또 무슨 억지스러운 짓을 벌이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농민들을 무시하는 행태로 자극하여 도발을 유도하고 이 상황을 빌미로 긴급 조치 같은 2차 계엄 상황으로 몰고 갈 수도 있겠다 하는 저의 우려는 전혀 엉뚱하지 않다는 것을 우린 이미 지난 계엄을 통해 학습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12.3 비상계엄도 평소 저의 상상력 안에 존재했던 일이었기에 그날의 남태령 상황도 자칫 심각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인간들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급박한 상황에서도 남태령에 대한 언론 보도나 미디어 매체 어느 곳에서도 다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언론 매체들이 주말 광화문 집회 시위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다행하게도 진보 채널 유튜브에서 남태령 현지 상황을, 특히 경찰들의 동태를 살펴 알려주는 방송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방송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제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 라이브로 연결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광화문 시민들의 남태령 연대를 유도하는 작전에 미약한 힘이나마 보탰습니다. 나 하나쯤이야가 아닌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연대한 행동력은 광화문 집회 현장에까지 전달되었습니다. 농민 300여 명과 일반 시민 200~300여 명이 전부였던 남태령 상황이었고, 쪽수가 많지 않은 집회 시민들을 만만히 여기고 이들이 무슨 일을 저지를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마침내 7시쯤 광화문 집회가 끝나갈 즈음 응원봉을 든 2030들이 남태령 2번 3번 출구에서 보석처럼 빛을 내며 쏟아져 나왔습니다.
맞아요.
한때 민주노총 조합원을 현장 체포하는 과정에서 경찰들과 이를 저지하는 시민들과의 몸싸움이 자칫하면 크게 번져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뻔도 하였습니다. 결국 우리의 자랑스러운 2030 아들, 딸들이 농민들과 함께 찬바람을 맞으며 밤을 새워 연대를 함으로써 끝내는 부당한 공권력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괴가 칩거하고 있는 한남동으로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전봉준 투쟁단이 해내었습니다. 제가 연설 능력이 없어서 이렇게 호응을 잘 구현하지 못하고 있군요. 그냥 읽기만 하겠습니다. <laughs> 이름하여 남태령 대첩에서 승리를 한 것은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연대하는 힘이 있어 가능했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laughs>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도 내란 수괴자 윤석열이 응당한 벌을 받는 그 순간까지 다 함께 해주실 거라 믿는데 맞습니까? <laughs> 네, 당시의 영상을 꼭 한번 찾아보십시오. 저체온증과 싸우며 일어났다 앉았다 발을 동동 굴리며 핫팩으로 밤을 새우는 그들의 아름다운 영혼을 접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들의 위대한 연대를 우리가 꼭 기억하십시다. 고맙습니다. 참고로 남태령 대첩 실시간 보도를 한 유튜브 채널 나도잼 TV를 칭찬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세상의 혁명은 백마탄 왕자님처럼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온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남태령에서 정말 세상은 이렇게 오는구나 라는 거를 느끼고 왔습니다. 모두 같이 가지 못해서 정말 한스럽습니다.